삐약이님들, 제가 오늘 혼자 넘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영상을 켰어요. 제가 약간 지금은 좀 진정이 됐지만 이제 빡 쳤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것 좀 봐요. 집에 잠자리가 들어왔네요. 집에 잠자리가 들어왔잖아요. 그 모자, 새로 산 모자 편해요?
네, 이거 좋아요.
뭐가 좋아서 그런 모자를 샀어요?
어, 오토바이가 좋아가지고 이 모자를 샀어요.
<laughs> 오토바이를 샀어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 인간을? 이미 한 차례 지나간 후폭풍이라 그냥 넋두리 하려고 켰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오토바이를 사겠다고, 사고 싶다고 저를 맨날 며칠 구워 삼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안 된다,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안 된다, 허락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laughs> 그 일화 다 얘기한다.
어, 다 얘기해도 돼.
어, 근데 근데 이게 오토바이 사진을 막 보여주면서 이게 나, 이게 나?
어차피 걸렸었는데 뭐.
그래서 내가 어, 예쁘기는 이게 더 예쁘네. 근데 안 된다니까? 안 돼. 그랬더니 아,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분명히 이랬단 말이에요.
거의 한 달을 제가 쫄랐어요.
보기만 하는 거야. 분명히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언젠가, 아, 그 영상이 나갔죠? 우리 떡볶이, 즉석 떡볶이 먹었던 날이잖아.
어,
어, 즉석 떡볶이 먹으러 가는 날, 그날 오랜만에 부평을 나가는 거였어요. 공방 근처에.
맞아요.
이제 제가 운전을 하고 가면서 오빠 오랜만에 부평 나가지? 그렇게 말했더니 어, 약간 졸더라고요. <laughs> 약간 어, 그러네? 뭐 이것도 아니고 아니? 나 엊그저께 갔다 왔는데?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어, 뭐, 뭐 이렇게 졸더라고요. 그래서 왜 저래? 뭐 다른 생각하나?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가는 길에, 부평 가는 길에 이제 매장이, 오토바이 매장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가본 적은 없고 왔다 갔다 서로 보기만 했던 데인데 어?
맞아요.
지나가면서 제가 어? 여기 오빠가 좋아하는 데잖아? 그냥 그렇게 말했더니 두 번째로 졸더라고요. <laughs>
어, 뭘 알고 약간 거기 제가 거기서 오토바이를 주문해놨었거든요.
거기서 샀대요. 어쨌든 그랬었는데 이제 가서 맛있게 촬영을 하면서 그걸 먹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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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요. 그리고 갔다 나 들어, 돌아오는 날, 아, 돌아오면서 어, 근데 자기야 나 오토바이 왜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사고는 오빠가 안전운전을 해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운, 안전 때문에 안 된다. 그랬더니 아, 내가 더 각별하게 신경을 써가지고 탈 수 있는데 왜 나를 못 믿냐.
맞아요. 그리고 저는 탈라고 한 게 아니라 약간 관상용이에요. 세워놓고.
그럼 더 사지 말아야지. 너 <laughs> 아니 내가 명품 가방 안 메고 막 사서 그냥 진열만 해놓으면 인정할 수 있어?
어, 아니?
아니, 어, 아, 난,
아, 저 어쨌든 근데 어쨌든 저는 오토바이를 뭐, 뭐 살 수 있어. 그리고 탔었고. 근데 이제 혹시나 그런 안전 때문에 이제 못하게 했던 거고, 제가 속으로는 아, 좀 생-, 너무 저렇게 조르니까 본인이 안전하게 탈 수 있겠다라는 전자하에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라고 저 혼자 마음 먹었는데 <laughs> 그날 갔다 오면서 어, 근데 자기 나 오토바이 왜 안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아, 오빠야 물론 좀 좋은 취미생활일 수 있겠지만 아직 안 돼. 위험해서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여자의 촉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냥 던진 말이었어요. 혹시 오빠 만약에 오토바이 사고 나서 이렇게 나한테 물어보는 거면 가만 안 둔다. 근데 갑자기 눈동자가 <laughs> 이렇게 <laughs> 눈동자가 갑자기 완전 범죄를 하던가. 그래서 눈동자가 뭐 이렇게 해서 아니지, 그렇게는 안 하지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러면 더 나쁜 놈이고 안 돼 그랬는데, 아니 근데 나 진짜 야, 안전하게 탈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막 계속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이제 떠본 거지. 솔직하게 얘기해. 샀지? 이걸 그냥 던졌는데 눈동자가 <laughs> 눈동자가 막 이렇게 막 사시나무 떨, 떨더니 갑자기 왜? 왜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왜가 왜 나와? 왜 누가?
아니, 저는 그게 있었어요. 어, 얘가 알고 물어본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왜 그러면 그 여기 동생들이랑 친구들 그 카톡방 결혼한 사람들 카톡방에 있어요. 여자들 방이 있어요. 카톡방이. 근데 그 친구들은 제가 오토바이를 산 줄 알아요. 그 집에 가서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카톡방에서 뭔가 얘기했나?
와이프들한테
어, 이 생각을 딱 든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 샀지? 이렇게 그냥, 그냥 찔러봤는데 왜? <laughs> 그래서 왜? 갑자기 샀지? 그랬더니 아니? 그래서 아니? 이렇게 다 떼는데 눈동자 살짝 흔들리길래 똑바로 얘기해. 거짓말하는 거 더 싫어. 거짓말하면 더 가만 안 둬. 했더니 어 샀어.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야 뭐야 이거. 그랬더니 안 샀어 또 이래요. 그래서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나는 거짓말하면 가중처벌 나 가만 안 둬. 거짓말하는 거 더 싫어. 샀어 안 샀어? 샀다. 그래서 내가 핸드폰 카드 내역 줘봐. 이 제가 모르는 카드거든요.
네.
아 모르는 카드가 아니고 내가 아는 카드인데 제가 들어가서 확 알림이 안 와요.
그치, 나한테 말리고는.
어 그래가지고 보니까 진짜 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황당한 그런 시츄에이션이라서 제가 혼자 혼자 잠깐 빡쳐 있었어요. 차, 차 안에서. 근데 뭐 이미 샀고 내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기분만 서로 상할 뿐이고 다짐을 받아냈지.
맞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도 물어봤어요. 내가 만약에 알아차리지 않았어. 오늘처럼 떠보지도 않았고
어. 나 안 탈라 그랬어, 그러면. 허락할 때까지. 그냥 지하철장에 세워놓으라 했어.
그러면 안 샀어야지.
아니, 허락하면 바로 탈라고.
아, 그러니까 그럼 그때 샀어야지. <laughs> 이게 너무 심보가 못된 거야. 이게 그럼 그때 샀어야 됐었고 내가 허락을 안 했으니까 안, 안, 안 저기 했어야지. 안 구매를 안 했어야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탄로난 그 오늘의 교훈은 거짓말을 하지 말자.
예.
차라리 솔직하게 얘기하고 몇 대 더 맞자. <laughs> 아무튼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안전하게 타는 각서를 쓰고, 제가 그리고 아 뭔가 아 팔아 안 돼 이제 못 타 하면 안 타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이제 혼자만 뭐 오토바이 모임 있어서 나가야 돼 이런 거 안 하고 모든 여가 생활이 있다면 같이 즐기기로 안전하게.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 아직 못 봤어요.
자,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리고 제가 이거 엄마한테도 이르고 다 일렀거든요.
아주 섹시해요, 오토바이가.
다 일렀는데 왜 다들 내 자기 남편이 아니라서 그런가? 조심히 타면 되지 뭐 이렇게 자기 남편 아니라고
맞아. 장모님이 나한테 그랬어. 아, 쫑구는 바람도 못 피겠다.
<laughs> 거짓말 다 걸려가지고.
어.
모자는 왜 쓰고 나가는 거야?
따라다라다 따라다다. 어때? 섹시하지?
좋아?
자, 한 바퀴 타고 오겠습니다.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저게 왜 좋은 거지?
자, 섹시하죠? 어때?
뭐 섹시한지 잘 모르겠어.
어,
엄청 무겁다.
어?
자전거랑 느낌이 달라.
어때? 아, 근데 괜찮지 않아?
난 괜찮은 건지 섹시한 건지 이게.
그럼 자기랑 오토바이랑 누가 더 섹시해?
너 알잖아, 너. 오빠가 알잖아. 이왕 산 거 안전하게 타.
알겠습니다.
안 그러면 다 망쳐서 부실 거야.
아주 무서운 사람이에요. 자, 그럼 나 한 바퀴 타고 올게.
또? 너 왜 저러니 쟤 여기서 탈라고 샀지?
자. 아,
왜 저래?
색깔 이쁘지?
간다. 타고 와. 타고 와. <laughs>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아들을 키우는 것 같아요. 아무쪼록 운전하게 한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믿어보기로.